제일 제가 마음이 무겁습니다. 얼굴들이요. 지금 뭘 하려는지 이렇게 저를 굉장히 노려보시는 눈치인데 저는 오늘 딴 거 없습니다. 제 손에 지금 수백만 원치의 상품권이 있는데요. 이거 여러분께 드리고 가는 시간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이블별로 저희가 팀을 구성하고 싶은데요. 자, 연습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출발! 그렇죠. 이러면 걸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간단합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버니치가 이해를 못했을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연습 게임 갑니다. 준비, 출발! 네, 이해되셨죠? 이해되셨죠? 완벽하게 이해되셨죠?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자, 준비! 출발! 탈락, 목소리 작았어요. 탈락, 탈락. 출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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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박자를 맞춰주세요. 박자를, 박자를. 너무 흥분하셔서 아시겠죠? 준비, 출발! 탈락, 탈락, 탈락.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준비, 출발! 준비, 준비, 출발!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준비, 출발! <laughs> 일단 약속드린 대로 십오만 원의 상품 챙겨드리고요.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결승까지 왔는데 그냥 가시면 아쉽잖아요. 오만 원 상품권 제가 또 챙겨드리도록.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팀에서 가장 코를 많이 고를 것 같은, 아니면 확실하게 이 사람 정말 고라, 이런 분을 뽑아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분들이 정말 코를 잘 고는 분인지 안 고는 분인지 지금부터 제가 좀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조부터 갑니다. 자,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이 조. 오, 이 조 괜찮아, 괜찮아. 삼 조. 오, 지금 대단해. 사 조. <laughs> 아, 사실 개인적으로 마틴이 제일 네, 울림통이 크기 때문에 기대됩니다. 네, 오. <laughs> 자, 마지막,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지금부터 땅콩 농사를 짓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하시는 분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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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계속 할 수 있고요. 가장 많은 숫자를 하시는 그런 팀에게 아, 역시 십오만 원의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땅. 네. 연속이 안 되면 이걸 끝이 나는 거예요. 자, 준비. 자, 땅, 콩, 시작.
땅, 땅.
그렇지, 그렇지. 시작.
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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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오, 그래도 지금까지 중에 제일 낫던 거예요. 제일 낫던 것 같아요. 이제 마티나가
땅, 땅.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땅, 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땅, 땅.
하게, 하게. 준비, 준비, 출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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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자, 도전합니다. 세 개는 넘으셔야지 일 정도 갈 수 있습니다. 준비, 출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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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준비, 스탑.
땅, 땅, 땅.
자, 준비, 출발. 준비, 스탑.
땅, 땅.
한 개. 준비, 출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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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어? 일곱 개 성공! 십오만 원 상금 제육 조로 갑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수고하신 대표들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다음 게임을 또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보내고 그 자리에 안착시키면서 승리하시겠다. 네. 이상민 선수 뒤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있는데 느끼고 있어요. 출발! 오!
Look at the stars, how they shine so bright. The moon is full and makes a perfect night. So come along and close the door, 'cause the night is the night that we've been waiting for. Gonna take you for a drive in my brand new ride. Gonna take you for a drive in my brand new ride.